안녕하세요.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헤이. 오늘은 아이파크몰에서 여러가지 물건들을 사왔는데요. 도순이, 제 동생 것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나눠 쓰는 것도 있고, 일단 이 물건을 소개하려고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물건! 일단 제 동생 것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야광 스티커 고요. 불을 꺼봅시다. 보이세요? 아, 안 보이네, 카메라엔. 아무튼 이렇게 잘 됩니다. 아예 안 보여. 자, 이게 첫 번째 야광 스티커. 두 번째는 피치 공책 이고요. 줄공책. 세 번째는 짜자잔, 이렇게 누군가의 미니미니 손바닥 크기도 안 되는 공책입니다. 이것도 4개, 이거 하나에 1,000원이었고요. 얘도 1,000원, 얘도 1,000원입니다. 얘는 다이소에서 샀고, 얘는 이마트, 얘도 이마트에서 샀어요. 한번 뜯어봅시다. 아, 우와, 너무 귀여워. 아. 우와, 이렇게 미니, 우와, 대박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미니 스케치북처럼 다 되어 있고요. 앞표지는 이렇게 색칠 공부처럼 되어 있습니다. 앞면, 뒷면. 이게 세 번째. 네 번째는 제 동생 노트북 세트인데, 이건 제 동생 거니까 이거는 뜯지 않고 그냥 앞표지만 이렇게. 다음! 이것도 제 동생 건데 필통이에요. 초등학교에 입학하지는 않지만 그냥 사달라고 졸라가지고 엄마가 사준 거. 이거는 한 5,000원일 거고, 이거는 1,000원입니다. 그리고 딱풀 1,000원 아니면 2,000원일 거예요.
그리고 쓰레받기, 뭐야? 쓰레받기를 사왔고요. 이거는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고 36학년 초등 노트 세트 무제 8권, 영어 1권, 무제 8권, 영어 1권, 일기장 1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제. 아무튼 여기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